And last, 그리고 마지막으로 the murky yellow cars. Murky 하면은 어두컴컴한, 흐린 이런 뜻입니다. 이게 지금 저녁이기 때문에도 그렇겠고요. 눈이 내리는데 열차가 지나면 얼룩이 지거나 튀기도 하고 이랬겠죠. 뭐 그래서 이제 murky일 수도 있겠습니다. 네, 어두컴컴한 그 노란 차들, 객차들이겠죠. Of the Chicago, Milwaukee and Saint Paul Railroad. 이 Chicago, Milwaukee and Saint Paul Railroad는 철도 회사 이름입니다. 이거 다 합쳐가지고요. 나중에는 Saint Paul 다음에 and Pacific이라는 단어가 더 들어가는데요. 그 회사 이름으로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예를 들어 이제 위키피디아 이런 데 보면은 요 회사의 이력들에 대해서 이제 자세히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 차례 이름이 바뀌어서 마지막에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시카고, 밀워키, 세인트 폴 and Pacific Railroad라고 알려져 이제 있고요. 밀워키 Road라고 이제 줄여서 부르기도 합니다. 그 열차의 차량, 노란 차죠. 여기 그 세인트 폴은 미네소타의 세인트 폴입니다. 그러니까 시카고 지나서 위스콘신의 밀워키를 지나서 미네소타의 세인트 폴까지 이제 가는 건데, 작가는 미네소타의 세인트 폴에서 태어났죠. 그 작가 이력하고도 좀 겹치는 걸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Looking cheerful as Christmas itself. 마치 크리스마스 자체인 것처럼 활기차게 보이는 차량입니다. 노란 객차죠. On the tracks beside the gate. 여기 게이트는 탑승구 그 타는 데가 되겠고요. 그 옆의 트랙에 서 있는 출발하기 전에 그 차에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피츠제럴드가 뉴저지, 그 동부죠. 동부의 또 뉴먼 아카데미를 다녔고 후에 프린스턴을 다녔으니까, 그래서 이게 만약 열차로 간다면요, 당시에는 그 뉴저지에서 미네소타까지 삼 일 정도가 이제 걸렸을 거로 이제 보입니다. 그런 경험이 여기에 투영되어 있다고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드디어 이제 출발합니다. When he pulled out into the winter night and the real snow, our snow, began to stretch out beside us and twinkle against the windows. 긴데 여기서 일단 끊어볼게요. Pull out 하면은 기차가 역을 떠나다, 출발하다 이런 말이죠. 네, 우리가 겨울 밤 속으로 출발하면, 그리고 그 진짜 눈, 우리의 눈. 여기서 새삼스럽게 real snow, our snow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향에 가까워온다는 향수나 소속감 이런 걸 반영해 준다고나 할까요? 동부의 어떤 unreal, 뭔가 실체, 실제적이지 않은, 또 superficial, 뭔가 피상적인 그런 느낌하고 대비해서 강조하기 위해서 이런 표현을 쓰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우리 진짜 눈, 우리의 눈, 눈이 우리 옆에 이제 열차가 쫙 가니까 옆에 이제 눈이 막 오겠죠. stretch out, 펼쳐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눈이 막 내리면서 차창을 때리겠죠. Twinkle against the windows. 창문에 부딪혀 반짝거리기 시작하였다. 그리고 and the Dim lights of small Wisconsin stations moved by. 작은 위스콘신 역들이, 네, 시카고를 벗어나서 이제 위스콘신 주로 접어들면은 거기 작은 역들이 이제 있을 텐데 여기에 희미한 불들을 켜둡니다. 그러면 그게 지나가겠죠? Moved by. 네, 여기가 전부 맨 앞에 when부터 여기까지 묶어서 뭐뭐일 때, 네, 이런 장면이 이제 머릿속에 있으실 것 같고요. A sharp wild brace came suddenly into the air. 날카로운 어떤 거친 brace가 허공에 갑자기 퍼졌다. 요거는 brace라고 하는 말이요. 걸쇠나 버팀대라는 말도 있고 또 흥분제 이런 뜻도 있어요. 기운, 에너지 이런 느낌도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매우 이제 시적으로 표현한 걸로 보입니다. 느낌은 뭐냐면은 brace라고 하는 걸 동사로 쓰면은요, 기운이나 용기를 북돋아주다 이런 뜻이 들어가요. 그래서 뭔가 기운을 확 북돋아주는 거, 찬바람을 확 쐰다고 보세요. 일단 맥락을 보면은 어, sharp wild wind라고 하면은 간단할 텐데 wind라고 하는 표현을 안 쓰고 그냥 brace라고 이제 쓴 겁니다. 그런 바람이 허공에 대기 중에 갑자기 이제 팍 퍼졌다 이렇게 하지 않고서 brace라고 하는 것이 대기 중에 갑자기 탁 느껴졌다 이렇게 이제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brace는 동사의 기운을 북돋워 주다라는 느낌을 일단 끌어안고 동시에 brace에 뭔가 버텨주는 거, 버팀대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걸 딱 결합시켜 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용기를 북돋아주는 어떤 버텨주는 느낌, 그런 거를 여기서는 brace라고 표현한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뭔가 단단한 느낌, 그러면서 딱 연결시켜준 느낌, 어떤 견고한 느낌 이런 것을 한꺼번에 전달해주는 표현으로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We drew in the breath of it. 예, it는 앞에 있는 그 brace로 보시면 되겠고요. 그 깊은 숨을 들이쉬면서 그것을 들이켰다. As we walked back from dinner, 저녁을 먹고 돌아올 때에 through the cold vestibule, 추운 연결 통로를 지나서 저녁 먹고 돌아올 때에 뭔가 깊은 숨을 훅 들이쉴 때에 그 차가우면서도 뭔가 용기를 북돋아주는 에너지 같은 거면서도 뭔가 딱 받쳐주는 느낌 같은 그런 거로 훅 들이쉬는 거죠. Unutterably aware of our identity with this country for one strange hour. Unutterably는 뭐라 말로 표현할 수는 없지만 그렇지만 aware of, 인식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동질성을, 이 고장과. 그러면서 다시 또 one strange hour라고 썼습니다. 이때는 이상한이란 뜻인데 뭔가 약간 낯선 느낌입니다. 지금 동부에서 돌아와요. 그러면은 동부의 생활이 어쨌든 좀 젖어 있었겠죠? 그러다가 점점 고향으로 가면은 고향에서 성장하면서 느꼈던 그 느낌이 있을 겁니다. 거기 완전히 빠져들기 전까지의 약간 낯선 듯 하면서 알 것 같으면서 아, 요거가 나하고 뭔가 맞는 느낌 바로 이거야. 그런 순간의 시간입니다.
그거를 one strange hour라고, 뭔가 낯선 것 같은 그 한 시간 동안 뭔가 말로 표현할 수는 없지만 우리의 동질성을 느껴요. 그러고 난 다음에는 we melted indistinguishably into it again. 다시 그 안으로 구별할 수 없게 녹아 들어갔다. That's my Middle West. 그것이 나의 중서부이다. Not the wheat or the prairies or the lost Swede towns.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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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라 바로 이것이 나의 중서부였다. 앞에 이제 설명한 그것이란 말이죠. 그러면서 또 중서부면은 일단 농사 많이 질 테니까 이제 밀 같은 게 있을 테고, 또 prairie가 펼쳐질 테고, 그 다음에 정착했다가 버리고 떠난 마을들도 있겠죠. 근데 해필이면 여기 Swede town이라고, 스위스 타운이라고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요 대목에 대해서 뭐랄까 조금 꼬나보자 치면은, 그래 너의 중서부에는 이런 거는 안중에 없단 말이지, 이렇게 볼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앞에서 왜 my Finn 가정부 핀란드 사람으로만 처리가 되어 있고 이름이 안 나와서 지금 가정부가 같이 지금 얼마를 지내는데 이름도 안 적어주냐, 무시하는 거야? 이런 식의 반응도 좀 있다는 얘기를 드렸었어요. 이게 북유럽계에 대한 작가의 무의식적인 태도, 미국의 상이라고 하는 데에서는 이 북유럽은 배제된 거 아니야? 뭔가 이런 식의 비판도 간간 이제 있다고 했는데요. 그 맥락에서 요걸 또 트집을 잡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는 그냥 일단 통과하겠습니다. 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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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이 아니라 But the thrilling returning trains of my youth. 내 젊은 시절, 어린 시절 스릴 넘치는 귀향 열차. 그게 나의 중서부의 느낌을 전달해 준다는 거죠. 또 the street lamps and sleigh bells, 이런 것들. 거리에 켜지는 램프라든지 그리고 눈썰매의 벨이라든지 in the frosty dark, 서리 내린 어둠 속에서 거리에 켜져 있는 등불, 그리고 눈썰매의 그 벨소리, 이런 것이 이제 중서부의 느낌. 그리고 또 and the shadows, 그림자 of holly wreath, 호랑가시나무로 만든 화환입니다. 크리스마스 장식 때 왜 이렇게 둥그렇게 해놓고 붉은 열매 달려있는 그 나무 있잖아요. 그게 이제 호랑가시나무고 장식용으로 많이 쓰는데, 크리스마스 장식용으로요. 그 호랑가시나무의 화환이 드리운 by lighted windows, 불을 켜둔 창입니다. 예, 불 켜진 창에 의해서 throw 하면 던지다죠. 그림자가 던져진, 그러니까 드리워진, 어디에? On the snow, 눈 위에. 불 켜진 창에 의해서 눈 위에 드리워진 그 호랑 가시나무 화환의 그림자, 이런 것들이 지금 자기가 기억하는 중서부의 이미지들입니다.